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before, 뭐뭐 전에, after, 뭐뭐 후에, 이 두 단어가 어떤 때는 여러분들을 굉장히 혼돈을 불러일으키죠. 왜냐하면은 before 다음에 단어가 나오면서 전치사의 역할을 하고요. Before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서 접속사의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그 접속사와 전치사의 구별하는 그런 그 방법을 before와 after를 가지고 한번 우리가 문장을 비교를 해보죠. Before you read this book, think about the purpose of your reading. 이제 그 독서를 지도하는 그런 그 방법에서는 before you read예요. 주어 동사가 나왔으니까 요것은 전치사가 될 수가 없죠. 요것은 접속사가 되겠죠. 그래서 네가 이 책을 읽기 전에 think about the purpose of your reading. 너의 그 독서의 목적을 생각해 보아라. 이것은 진짜로 많은 그 독서 전문가들이 그 제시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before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이 before는 접속사가 되겠죠. Before가 접속사가 된다고 하면은 이것은 종속절이 되기 때문에 before you read this book 하면서 period를 딱 찍으면 문법에 오류가 옵니다. 그런데 이것을요, 제가 you read를 reading으로 바꿔버려요. Before reading this book 하면은 주어 동사가 없어지고 동명사가 나와버렸잖아요. 이럴 때 before는 우리가 전치사로 하겠죠. 의미는 똑같습니다. Before reading this book, think about the purpose of your reading. 똑같죠. 그래서 우리가 before가 주어 동사를 이끄는 before you read this book은 접속사, before reading this book은 전치사라는 거죠. 그래서 접속사는 주어 동사를 갖고 오면서 종속절을 이끈다. 종속절은 혼자서 문장을 완성할 수가 없어요. Before reading this book 마찬가지로 이것은 그 전치사기 때문에 문장을 이끈다는 거는 불가능하죠. 그러면 after는 어떤가? After you went out of the house, Tom followed you. After you went 주어 동사가 나왔으니까 아, 요거는 접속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접속사가 이끄니까는 요것은 종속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것을 우리가 부사절이라고 합니다. 네가 집을 나간 후에 탐도 너를 따라갔다. After 주어 동사. 그런데 이것을 제가 싹 바꿔요. After you, 너 다음에 Tom went out of the house. 탐은 집 밖으로 나갔어요. After 다음에 대명사 딱 나와가지고 문장이 간단해지겠죠. 이럴 때 after는 전치사가 되겠죠.
After my mom waved her hands to us, she went away. 엄마가요, 나한테 손을 이렇게 흔든 다음에 가셨습니다. My mom 주어, waved 동사, 주어 동사죠. 그런데 이것을 after waving her hand to us, 우리한테 손을 흔든 다음에 she went away, 동명사로 바꿔버리면 이때 after가 뭐다? 바로 전치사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그 전치사하고 그 접속사를 구별하는 방법은 다음에 주어 동사가 오냐는 거예요. 단어 수에 상관없이. 그러면 예를 들어서 don't eat snack before dinner. 그 저녁 식사 하기 전에는요, 뭐 그 간식 먹지 말아라. 그러면 여기서 이 before dinner가 나왔으니까 뭐냐? 바로 이것은 전치사가 되겠죠. Before you have dinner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은 접속사가 되겠죠. 여러분들은 before, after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전치사와 접속사를 구별할 때 접속사는 주어 동사를 이끈다라는 그 개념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